하! 송가인, 드디어 남편 공개. 팬들과 대중의 관심 집중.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드디어 남편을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결혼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도 남편의 정체에 대해 철저히 비밀을 유지해온 그녀가 마침내 공식적으로 남편을 소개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다. 송가인은 결혼식 이후 처음으로 남편과 함께한 사진을 공개하며 이제는 함께할 사람입니다라는 메시지를 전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 송가인의 남편, 어떤 사람일까? 그동안 송가인의 남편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있었지만 이번 공개를 통해 그의 정체가 밝혀졌다. 송가인은 인터뷰에서 남편은 연예계와는 관련이 없는 일반인이라며 저를 있는 그대로 이해해주고 항상 응원해주는 사람이라고 소개했다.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랜 친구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한다. 특히 남편은 송가인의 바쁜 스케줄을 이해하며 늘 곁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준 것으로 알려졌다. 첫 공개된 부부 사진, 행복이 가득. 송가인은 자신의 SNS를 통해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을 처음으로 공개했다. 사진 속 두 사람은 다정한 포즈로 환하게 웃으며 행복한 모습을 보였으며 팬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 송가인이 이렇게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다. 특히 송가인은 이제는 함께할 사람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팬들의 반응. 송가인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송가인의 남편 공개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송가인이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드디어 남편 공개. 두 분 너무 잘 어울려요. 행복한 결혼 생활 보내길 바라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 많이 들려주세요. 송가인의 앞으로의 행복. 결혼 후에도 송가인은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현재 정규 4집 활동을 진행 중이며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방송 출연을 계획하고 있다. 트로트 무대 위에서 언제나 빛나는 송가인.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그녀의 앞날이 더욱 기대된다. 200억 자산설 송가인, 사실 마이너스 통장 고백. 열애 발표에 안성훈도 의심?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불후의 명곡에서 자신의 재산 루머와 연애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화제를 모았다. 그녀는 과거 200억 원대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문에 대해 사실 마이너스 통장을 써본 적도 있다며 예상치 못한 고백을 해 출연진들을 놀라게 했다. 또한 최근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밝히면서 절친한 동료 가수 안성훈이 이를 의심하는 반응을 보이며 흥미를 더했다.
200억 자산설, 사실 마이너스 통장 썼었다. 이날 방송에서 송가인은 본인의 재산에 대한 루머에 대해 솔직하게 해명했다. 그녀는 많은 분들이 제가 엄청난 자산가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데뷔 초반에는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했던 적도 있었다고 말했다. 그녀는 이어 무명 시절 행사 한번 다녀오면 교통비가 더 나올 때도 있었다. 한 달 수입이 없던 적도 많았고 생활비도 빠듯했다고 당시의 어려움을 회상했다. 하지만 지금은 팬들의 사랑 덕분에 안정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의 솔직한 발언에 출연진들은 생각보다 현실적인 이야기다. 송가인의 노력으로 이 자리까지 온 것이 존경스럽다며 응원의 박수를 보냈다. 송가인, 열애 고백, 몰래 만나왔다. 한편 이날 송가인은 연애에 대한 깜짝 발언도 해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좋은 인연을 만나 조심스럽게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고 밝혔다. 이에 안성훈은 깜짝 놀라며 정말 연애 중이냐? 고 되물었고 송가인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너 모를 때 다 했다고 답했다. 안성훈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가인이 누나는 항상 일이 최우선이었다. 설마 정말 열애 중일 줄은 몰랐다며 의심을 거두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팬들의 반응, 송가인의 솔직함이 더 매력적. 방송이 끝난 후 팬들은 송가인의 솔직한 입담과 열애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200억 자산설은 루머였군요. 진짜 노력해서 여기까지 온 거 존경합니다. 송가인이 연애 중이라니 행복했으면 좋겠다. 안성훈 반응 너무 웃기다. 두 사람 케미 최고다. 특히 많은 팬들이 송가인의 열애 상대가 누구인지 궁금해하며 추가적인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송가인의 앞으로의 행보, 열애설과 재산 루머 해명을 동시에 하며 화제를 모은 송가인은 현재 정규 4집 활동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며 팬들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약속했다. 200억 자산설과 열애 고백으로 다시 한번 관심을 모은 송가인. 그녀의 솔직한 매력과 앞으로의 활동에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